정수기 고객관리에 대해서 교육드리겠습니다. 해당 메뉴는 고객관리 첫 대메뉴의 첫 번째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고객 등록 방법 설정 교육해 드릴 텐데요. 이 부분 왼쪽에 보시면 기본 인적사항은 결제정보와 성명, 소속지사, 사업자 구분, 연락처, 휴대전화를 필수적으로 입력하셔야 됩니다. 출금 방법에서는 씨엠에스일 경우에는 해당 은행이나 계좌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카드 씨엠에스일 경우에는 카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비정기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비정기는 매월 출금이 아니라 특정 월에 대해서 출금을 원할 경우 출금, 특정 월을 체크하고 등록하시면 됩니다. 증빙관리는 시-, 어, 일반 씨엠에스를 하시는 고객에 대해서 등록하는 부분으로 고객을 저장 이후에 고객 동의서를 증빙관리를 통해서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정수기 관리에서는 고객에게 나간 정수기 정보를 등록하고 필터 정보에 최근 교환일을 수정하시면 환경 설정에 저장된 주기에 맞게 교환 예정일이 확인 가능합니다. 밑에 있는 에이에스 접수나 상담 이력 등록하여 고객 관리가 가능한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고객 관리 교육을 마치겠습니다.